오늘 세 번째 어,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종교개혁에 관하여 지금 처음에 코로나 십구와 종교개혁, 그리고 역사와 종교개혁, 오늘 마지막은 종교개혁과 우리의 삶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어, 신명기 전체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지금 말씀을 쭉 해주시는데 굉장히 반복적입니다. 메시지는 딱 하나예요. 근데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잊지 말라. 하나님의 역사를 잊지 말라. 그래서 십계명 주실 때도 하신 말씀 뭐죠? 십계명, 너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대해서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는 일계명 들어가기 전에 나는 너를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너희들을 인도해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게 먼저 들어가요. 그래서 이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십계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먼저 거기서 신앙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걸 먼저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이 명령하시기 전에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네가 지금 누구라는 것을 먼저 고백하게 하십니다. 그게 십계명의 시작입니다. 지금 그 하나님을 잊지 말란 얘기예요. 두 번째 주제는 너만 배우지 말고 너만 잊지 말고 너희 자손에게 가르쳐 주라는 얘기죠. 그게 두 번째 큰 주제입니다. 신명기 전체의 큰 주제예요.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그리고 그거를 너만 가지고 있지 말고 너 자손들에게도 계속 가르치라. 언, 어떻게? 어디에 있든지 가르치라. 침상에 누워있을 때도 가르치고, 일어나서 움직일 때도 가르치고, 걸어갈 때도 무엇을 하든지 항상 가르치라. 왜? 자손들이 그 언약의 자손들이고 그 자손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계속 살 거니까 너만 너의 너만 알고 있다고, 네 신앙만 가지고 있다고 그것을 만족하지 말고 자손들에게 가르치라는 두 번째 큰 이슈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 이슈는 왜 그것을 너에게 이렇게 말하는 줄 아느냐? 행하라고. 행하라고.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죠? 그 말씀대로 행하라고. 말씀 따로 행함 따로 그건 의미가 없어요. 그건 표리부동한 거고 두 마음을 가진 존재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입술로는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고 손과 발로는 엉뚱한 짓을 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는 고백하고 입술로는 하고 그게 뭡니까? 아무 의미가 없어요. 만약에 진정 내가 예수 믿는다 그러면 손과 발이 예수를 따라가야죠. 그죠? 입으로는 예수여 예수여 해놓고 손과 발은 저쪽에서 딴, 따로 돈다면 그것을 뭐라고 하죠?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나에게 올 것이 아니라 나는 너를 모른다. 전혀 모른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죠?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라고 말씀합니다. 입으로는 예수를 말하면서 손과 발로는 엉뚱한 짓 하는 사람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는 너를 결코 모른다. 전혀 모른다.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 신명기 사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통해서 특별히 구 절 잘 보십시오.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네가 하나님의 백성이냐? 네가 지금 출애굽의 백성이냐? 네가 지금 광야 사십 년을 거쳐온 여호와의 군사냐? 그렇다면 네 마음을 힘써 지켜라. 어떻게 지키냐고요? 네가 눈으로 본 그 일, 하나님의 역사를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지금 눈으로 봤지? 출애굽에서 어떻게 네가 지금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는지 네가 직접 봤지? 여기 광야 이 세대니까 광야 행진하기 전에는 이십 세 미만이었으니까 아버지 손에 어머니 손에 붙잡혀서 같이 그 홍해바다를 건너갔을 겁니다. 아니면은 아버지 어깨 위에 아니면 어머니 허리에 매서 왔을 겁니다. 너 기억하지? 너 기억하지? 출애굽의 역사. 너 유월절에 그 유월 어린 양의 그 피를 문설주와 이 문에 바른 거 너 기억하지? 무교병 먹은 거 기억하지? 그리고 광야에서 네 아버지가 어떻게 죽었는지 네가 봤지? 하나님을 대적했을 때 어떻게 죽었는지 너 봤지?
땅이 갈라지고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이 어떻게 죽었는지 봤지. 네가 불뱀 가운데 어떻게 네 조상들이 죽었는지 봤지. 그 가운데서 놋뱀을 바라보고 살아난 사람도 봤지. 이 광야 이 세대의 나이는 그때 이십 세가 안 됐으니까 최대 이십 세라고 쳤을 때 지금은 사십 년이 지나니까 육십 세입니다. 육십 세 미만의 세대들입니다. 모세는 그때 나이가 몇 살이에요? 백이십 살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를 다 마치고 광야 행진 마치고 이제 요단을 건너기 직전에 마지막 설교한 내용입니다. 너희들이 봤지? 너희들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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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지 말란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난 그 일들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잊어버려요. 너무 쉽게 잊어버립니다. 특별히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너무 쉽게 잊어버려요. 여기 우리 예배드리러 이곳에 온 것 여러분의 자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호흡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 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잊어서는 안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큰 일 번에 여기 설교 요약 작은 삼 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역사와 이 시대 그리고 우리 인생의 일들을 육신의 눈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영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랬을 때 그것이 생명과 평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입니다. 영으로 보았을 때 생명과 평안입니다. 두 번째, 그 자체 우리가 보고 우리가 듣고 우리가 마음에 새겨진 것을 어떻게? 내 자손에게 알려야 합니다. 여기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 설교요약 이 번의 작은 일 번 보십시오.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라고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께 속하고 나타난 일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바로 말씀대로 살라고 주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습니까? 몰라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온전히 압니까? 그냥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그것만 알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하나님은 영이신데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어요. 이 우주 공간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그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계시하신 부분이 있어요. 자연을 통한 자연 계시, 인간의 양심을 통한 그 일반 계시, 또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길은 이 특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 범주 내에서만. 그것도 우리의 능력, 제한된 능력 안에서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능력 안에 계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를 초월하신 분입니다. 우주를 초월하신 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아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그것만 압니다. 그것도 우리 능력 안에서. 그것이 나타낸 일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나타내 주셨죠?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그 나타난 일에 대하여 행할 수 있도록, 그 나타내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나타내신 일, 일반 계시, 자연 계시와 특별 계시입니다. 특별히 말씀입니다. 나타내신 일, 왜? 하나님 백성으로 살라고. 나타내신 일은 우리 것만이 아니요, 우리 자손들의 것입니다. 우리 것이 동시에 우리 자손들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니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손들에게 계속 가르쳐야 합니다. 진정으로 온 힘을 다하여 가르쳐야 합니다. 평생 동안 가르쳐야 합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듣고 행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교, 교훈을 주고 교훈을 통해서 책망, 우리가 얼마나 잘못됐고 죄인한 걸 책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책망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우리를 고쳐주시죠. 바르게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누구도 더 잘 아세요. 우리가 늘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습관이 있다는 것. 그러니까 계속 의로 트레이닝 시켜줍니다.
그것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란 얘기예요. 왜 우리가 비록 부모지만 우리 자녀들을 제대로 교육시키지 못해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계속 가르치라는 얘기입니다. 말씀으로. 성도 여러분, 자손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절대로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요새 말로 중학생까지는 부모 손 따라서 교회에 나오는데 고등학교만 돼도 벌써 학원 따라 떠나고, 오히려 장로, 권사, 신실하신 집사라시는 부모들이 학원으로 내쫓는다고 합니다. 교회에 오겠다는 자녀를 학원 나가라고. 너 왜 주일날 예배 드리러 왔어? 학원 가서 공부해야지. 왜 너 수요일날 수요예배 나왔어? 가서 학원 다녀야지. 쫓아낸답니다. 그러니까 대학생이 되면 아주 자연스럽게 교회를 떠나버리죠. 군대 가거나 결혼하면 더더욱이나. 그래서 미래학자들이 말하잖아요. 앞으로 이십 년 후면은 대한민국은 선교지가 된다고. 선교지가 된다고. 현재 있는 교회 건물들 이제 전부 다 다 빈 건물이 될 거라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는 것 없어요. 우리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제대로 말씀 교육을 제대로 안 시키고 예배 생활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도록 지금 우리가 하지 않으면 소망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좋은 대학 들어가고 좋은 직장 얻고 좋은 사람 만나서 부귀 영화 누리면 뭐합니까? 그 영혼은 저 지옥 가 있는데. 이 세상은 잠시 지나가는 겁니다. 셋째로, 왜 그러면 이렇게 기억하고 자손들에게 알리라고 합니까? 십사 절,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입니다. 어디서? 건너가서 받을 땅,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업에서 행하도록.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할 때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겁니다. 여기 신명기 사 장 일 절 보십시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죠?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지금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이 절에 말씀하시잖아요. 너 내 말을 더하거나 빼지 마. 그대로 전해. 너 그대로 전해. 지금 하나님이 우리의 속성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런 말씀까지 사족으로 두신 겁니다. 그리고 사 절 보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이게 누굽니까? 지금 광야 이 세대들이에요. 광야 이 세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지금 붙어서 지금 살아남은 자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손들에게도 이 진리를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삽니다. 이 시대는 이상한 시대가 돼버려서 오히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저울질합니다. 지금 교황은 뭐라고 얘기까지 하냐면은, 천주교 교황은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 오랫동안 오래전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현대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상당히 어렵다. 오해의 소지가 있다. 그러므로 다시 써져야 되겠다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교황을 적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기 기록된 말씀이 부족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문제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너희는 하나님께 붙어 떠나지 말라. 그래야 사느니라. 이 절대 진리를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 육 장 이십오 절 보십시오. 육 장 이십오 절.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성도 여러분, 보통 우리가 의, 의라고 하면은 그냥 이 생각으로만 생각하는 그 개념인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의란 행하는 것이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칭의, 의인이라 칭함을 받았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의인으로 행해야지. 그것이 우리의 의로움, 우리의 의로움이라고 여기서 지금 말씀합니다. 의인은 형이상학적인 어떤 보이지 아니하는 어떤 철학적인 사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으로 나아갔을 때 그것이 의입니다. 자꾸자꾸 이상하게 착각을 하고 이상하게 생각하고 배우다 보니 의롭다고 하는 것과 나의 삶과 별도로 봐버립니다. 그거 아니에요. 의롭습니까? 그렇다면 생활, 생활이 바뀌어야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지. 다음 마지막입니다. 그런데 여기 오 장 보십시오. 이런 말씀을 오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총회에 보여주십니다. 여기 이십이 절 잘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불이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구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가운데, 흑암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이스라엘 총회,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다 보는 앞에서 큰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두 돌판을 써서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왜 돌판에다 주셨느냐고. 왜? 여기서 이 이십삼 절에 이스라엘의 지파 수령과 장로들이 모세에게 나옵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모세에게 달려와요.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생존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만약에 하나님이 계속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죽겠습니다. 그러니 모세 당신이 듣고 우리에게 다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가 순종할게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잘, 잘, 잘 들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안 죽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안 죽었어. 근데 더 말씀하면 우리 죽게 돼. 이런 얘기입니다. 말이 되나요? 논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살았어. 근데 모세에게 와서 더 말씀하시면 우리는 죽어요. 그러니까 모세 당신이 대신 가서 듣고 그 다음 우리한테 알려주세요. 그러면 내가 들어줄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겠다는 말입니다. 안 듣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총회, 여기서 총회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 어린아이, 장년 다 할 것 없이 전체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죠? 전체에게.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우리 자녀들, 자손들이 있으면은 그 자녀들, 자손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고 할아버지의 마음 아닌가요? 근데 아버지가 와서 말을 하는데 아버지 저 듣기 싫어요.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 신학적인 지식을 굴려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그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들었잖아요. 들어서 살아있잖아 지금. 그럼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라는 그 현장 가운데 내가 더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 안 듣겠다는 강한 거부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읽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데 내가 열심을 다하고 있습니까? 성경책을 주셨는데 그 성경책은 이미 먼지가 뽀연하게 있고 주일날 올 때 하나 들고 오는 그것도 그 노력이 어려워서 교회에 있는 성경책을 뺏어 가져온 건 아닙니까? 여러분의 손에 있는 성경책은 하루에 몇 시간이나 읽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있는 그 성경책은 하루에 몇 번이나 묵상되어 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몇 구절이나 지금 외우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내가 한 푼 두 푼 돈 모으는 데는 그렇게 부지런히 떠나고 잠을 설쳐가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가면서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이라도 비행기 타거나 전철 타거나 무슨 차를 타고 가서 다 일을 다 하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을 위하여는 여러분은, 우리는 과연 몇 시간이나 읽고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의 대표들입니다. 각 지파의, 각 지파의 수령들입니다. 이십삼 절 보십시오. 각 지파의 최고 우두머리, 장로들이 모세 앞에 나와서 말합니다. 알량한 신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거부해버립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직접 읽고 듣는다는 것은 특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특별히 우리 신약시대에 사는 우리들은 한글로 다 번역이 됐잖아요. 손에 다 가지고 있잖아요. 언제든지 읽을 수 있잖아요. 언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붙어있기 바랍니다. 붙어있을 때 여러분에게 생명이 오고 여러분에게 평안이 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 인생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 우리 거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품에 있는 우리 자식들 우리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시 맡겨놓은 것입니다. 이 신앙 꼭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이 크게 보입니까? 그럴수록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오늘 설교약 큰 사 번 마지막 오 번 결론 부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종교개혁 오백삼 주년을 맞이하여 코로나십구를 통하여 역사를 통하여 종교개혁을 바라보고 또 그 종교개혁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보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이해하지 못할 일들이 많이 벌어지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특별계시, 이 성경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붙어있는 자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평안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이러한 이 특권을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손들에게도 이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변화를 통하여 교회가 변화되고 이 대한민국이 변화되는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